너는 지금 가만히 앉아 천장을 보고 있지. 너는 별 생각 없는 척 숨만 쉬고 있지. 너는 오늘 하루도 조금 늦게 시작했지. 너는 왜인지 모르겠지만 몸보다 마음이 먼저 지쳐 있었지. 너는 해야 할 일보다 생각부터 꺼내 들었지. 너는 아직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이미 여러 번 끝낸 얼굴이야. 너는 결정을 미루는 게 익숙해졌지. 너는 그게 신중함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지. 너는 조금만 더 생각해보자라는 말을 자주 쓰지. 너는 그 말이 오늘을 내일로 넘긴다는 걸 알면서도 말이야. 너는 메모장에 할 일을 적어두고 있지. 너는 그 목록을 바라보며 잠시 멈췄지. 너는 지우지도 시작하지도 않았지. 너는 그렇게 시간을 조금씩 흘려보냈지. 너는 바쁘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제자리였지. 너는 하루가 끝날수록 더 조심스러워졌지. 너는 서른아홉이라는 숫자가 가끔 무겁게 느껴졌지. 너는 아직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면서도 서둘러야 한다고 느꼈지. 너는 오늘도 그 사이 어딘가에 서 있었지. 너는 그날 아침 알람보다 먼저 눈을 떴지. 너는 눈을 뜨자마자 괜히 가슴이 답답했지. 너는 이유를 찾으려다 그냥 포기했지. 너는 이불을 걷어내는데 잠깐 망설였지. 너는 몸보다 마음이 먼저 일어나 있었지. 너는 거울 앞에 서서 얼굴을 바라봤지. 너는 어제와 크게 다르지 않은 표정을 보고 말았지. 너는 출근길에 괜히 휴대폰을 꺼냈지. 너는 알림이 없다는 걸 확인하고 잠시 안도했지. 너는 곧바로 더 큰 불안이 올라오는 걸 느꼈지. 너는 아무도 부르지 않았는데 늘 호출된 기분이었지. 너는 아직 시작하지 않은 일을 이미 끝낸 사람처럼 지쳐 있었지. 너는 회의 자리에서 말을 아꼈지. 너는 머릿속으로만 수십 번 말을 꺼냈지. 너는 고개를 끄덕이며 속으로 계산했지. 너는 틀리지 않기 위해 선택하지 않았지. 너는 그게 가장 안전한 길이라고 믿었지. 너는 그게 멈춤이라는 걸 그땐 몰랐지. 너는 퇴근길 유리창에 비친 얼굴을 봤지. 너는 웃고 있었지만 눈은 자꾸 피했지. 너는 집에 도착해 불을 바로 켜지 않았지. 너는 가방을 내려놓고 잠시 서 있었지. 너는 소파에 앉아 아무것도 켜지 않았지. 너는 해야 할 일보다 하지 않은 일을 더 오래 떠올렸지. 너는 메모장을 열었지. 너는 계획을 적기 시작했지. 너는 적는 동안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지. 너는 실행하지 않아도 뭔가 한 것처럼 느꼈지. 너는 그 상태로 밤을 넘겼지. 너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다시 바라봤지. 너는 내일을 걱정하며 오늘을 접었지. 그날이었지.
그날 내가 또 한 번 움직이지 않은 날이었지. 너는 그때 걱정이 필요하다고 믿었지. 너는 생각을 많이 하면 덜 아플 거라 생각했지. 너는 미리 아파두면 괜찮아질 줄 알았지. 너는 그래서 늘 한 발 먼저 주저앉았지. 너는 아직 오지도 않은 실패를 자주 꺼내 들었지. 너는 그 실패를 피하려다 하루를 피웠지. 너는 준비가 끝나야 움직일 수 있다고 믿었지. 너는 완벽한 순간을 기다렸지. 너는 그 순간이 오지 않는다는 걸 여러 번 봤지. 너는 그래도 또 기다렸지. 너는 생각이 너를 지켜줄 거라 믿었지. 너는 생각이 너를 묶고 있었다는 걸 몰랐지. 너는 행동을 너무 무겁게 여겼지. 너는 행동하면 모든 게 바뀔 것처럼 느꼈지. 너는 그래서 더 쉽게 움직이지 못했지. 너는 작은 행동이 충분하다는 걸 몰랐지. 너는 한 걸음이 방향이 된다는 걸 그때는 몰랐지. 너는 확신이 먼저라고 생각했지. 너는 확신이 늘 나중에 온다는 걸 지금의 나는 안다. 너는 용기가 두려움 뒤에 있다고 믿었지. 너는 용기가 두려움을 데리고 온다는 걸 몰랐지. 너는 불안을 없애려 애썼지. 너는 불안을 데리고 가는 법은 배우지 못했지. 너는 실패를 두려워했지. 너는 멈추는 게 더 위험하다는 건 생각하지 못했지. 너는 잃을까 봐 걱정했지. 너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며 더 많은 걸 잃고 있었지. 너는 행동이 결과를 만든다고 믿었지. 너는 행동이 먼저 방향을 만든다는 걸 나중에 알았지. 너는 방향이 생기면 결과는 따라온다는 것도 알게 됐지. 너는 그제야 숨을 조금 내려놓았지. 너는 걱정을 줄이는 방법이 생각이 아니라 움직임이라는 걸 알았지. 너는 아직도 그날을 떠올리고 있지. 너는 왜 그때 움직이지 못했는지 스스로에게 묻고 있지. 너는 더 잘할 수 있었을 것 같다고 생각하지. 너는 더 용기 냈어야 했다고 말하지. 너는 그날의 너를 아직 놓아주지 못했지. 너는 계속해서 그 시절의 너를 붙잡고 있지. 그런데 말이야. 너는 그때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걸까? 너는 그때 그냥 포기한 걸까? 너는 사실 무너지지 않기 위해 멈췄지. 너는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숨을 고르고 있었지. 너는 버텼지. 너는 쓰러지지 않으려고 애썼지. 너는 약해서 멈춘 게 아니었지. 너는 너무 많은 걸 짊어지고 있었지. 너는 책임을 쉽게 내려놓는 사람이 아니었지. 너는 그래서 더 조심스러웠지. 너는 실패가 아니라 붕괴를 두려워했지. 너는 한번 무너지면 다시 일어나기 힘들 거라 느꼈지. 너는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 쪽을 택했지. 그 선택이 최선은 아니었어도 이해할 수는 있었지. 그날이었지. 그날 내가 멈춰 섰던 날이었지.
그날 내가 숨을 고르던 날이었지. 그날 내가 무너지지 않기로 한 날이었지. 그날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여기 있지. 그날의 너를 부정하면 오늘의 나는 사라져. 그러니까 이제는 괜찮아. 그때의 너를 조금 내려놔도 돼. 그때의 너를 이해해도 돼. 그때의 너를 미워하지 않아도 돼. 너는 실패한 사람이 아니야. 너는 아직 가는 중인 사람이야. 너는 멈췄던 사람이 아니라 쉬고 있던 사람이야. 너는 그 시간에도 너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었어. 이제는 내가 그 사실을 알아. 이제는 내가 너를 안아줄 차례야. 너는 이제 그날에서 조금 멀어졌지. 너는 아직 모든 게 정리되지는 않았지. 너는 여전히 불안이 남아있지. 너는 그런데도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지. 너는 오늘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았지. 너는 잠시 멈춰서 너 자신을 바라봤지. 너는 그걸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일을 했지. 너는 완전히 달라질 필요는 없어. 너는 갑자기 용감해질 필요도 없어. 너는 오늘보다 아주 조금만 움직이면 돼. 너는 생각 하나를 내려놓고 행동 하나를 얹으면 돼. 너는 불안을 없애려 애쓰지 않아도 돼. 너는 불안을 데리고 한 걸음만 가면 돼. 너는 그렇게 조금씩 방향을 되찾게 돼. 너는 어느 날 문득 알게 될 거야. 너는 걱정보다 행동이 더 많은 걸 바꿔왔다는 걸. 너는 멈춰있던 시간보다 움직인 하루를 더 오래 기억하게 될 거야. 너는 실패보다 시도를 먼저 떠올리게 될 거야. 너는 그렇게 다시 너의 삶 안으로 돌아오게 돼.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너에게도 말해주고 싶어. 너는 아직 늦지 않았어. 너는 이미 충분히 버텨왔어. 너는 이제 버티기만 하지 않아도 돼. 너는 오늘을 선택해도 돼. 너는 다시 시작하기에 충분한 시간 위에 서 있어. 이 기록은 여기서 끝나지만 이 대화는 여기서 멈추지 않아. 너는 이 채널을 구독함으로써 과거의 너와 나누는 이 대화를 이어갈 수 있어. 너는 흔들리는 날마다 다시 돌아와도 돼. 너는 다른 시간에 너를 또 만나게 될 거야. 너는 혼자가 아니라는 걸 잊지 않아도 돼. 이 대화가 너의 오늘을 조금 가볍게 만들었기를 바란다. 이제는 괜찮아. 내가 그토록 두려워하던 시간도 결국 너의 일부였으니까.